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축복받기를 싫어하시는 분 있나요? 손 들어보세요. 나는 축복받기가 싫다. 또 나는 행복을 누리기 싫다. 손 들어보세요. 나는 내 인생이 성공하는 게 나는 너무너무 지겹다. 손 들어보세요. 없죠. 모두가 다 행복과 축복과 성공을 누리기 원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생이 어떻게 성공을 누리며 행복과 축복을 누릴 것인지를 같이 나누려고 그래요. 여러분이 말씀을 잘 듣고 이렇게 말씀 안에 여러분이 서 있을 때 여러분이 축복의 주인공이 되어질 것을 믿습니다. 성공의 주인공이 될 것을 믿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그것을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성공하며 축복을 누리고 그리고 행복할 수 있는 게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열심히 몸부림쳐서 내 힘으로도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그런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그러면 우리 가운데 성공과 축복과 승리를 가져다 주시는 분이 있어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성공과 축복과 승리를 가져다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께 붙어 있으면 붙어 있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당연히 축복과 승리와 성공이 우리 가운데 흘러 들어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정에 있으면 부모님이 여러분의 향하여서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잖아요. 어렸을 때는 그냥 울기만 하면 다 해결되지 않습니까? 부모님이 있기 때문에, 부모님께 붙어 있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집 나가갖고요, 길거리에서 계속 울어봐요. 저 미쳤나 봐. 그러고 지나갑니다. 안 도와줘요. 울다가 울다가 지쳐갖고 죽습니다. 하지만 집 안에서 울면 부모님이 어떻게든 다 해결해 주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처럼 하나님께 우리가 붙어 있으면 하나님 그분으로부터 우리의 필요와 그 눈물 소리를 부모가 다 아는 것처럼 하나님이 아셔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기 원하시는 축복과 승리를 맛보게 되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붙어있기 위해서 붙어있으려고 하면 집에서는 그냥 이렇게 집 안 나가고 붙어있으면 돼요. 근데 하나님께 붙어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26절 보세요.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습니다. 우리 모두가 무엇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대요? 믿음으로. 하나님께 붙어있는 최고의 방법이 믿음으로 붙어있는 겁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무엇으로 구원받았습니까? 믿음으로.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너희가 잘나서 행위가 잘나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주신 선물이다. 누구나 자랑하지 못하도록 선물로 주신 것이다. 그러므로 그 선물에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그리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남으로 우리 가운데 믿음을 주었는데 그 믿음을 내가 붙들고 내가 하나님께 붙어 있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여러분을 축복하기 원하시는 좋으신 아버지다 라고 하는 그 믿음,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향하여 자신의 모든 걸 희생하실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다. 독생자까지 희생하셨잖아요. 그걸 믿는 믿음. 예수님은요, 자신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우리 가운데 이 땅에서 그 행복과 축복과 승리를 누릴 수 있는 모든 일을 이루셨어요. 자신의 희생을 통하여 공짜로 저와 여러분에게 그 선물을 주셨습니다. 이걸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구원을 경험하고, 예수님 안에 있는 자마다 행복을 누리고, 예수님 안에 있는 자마다 하나님의 축복을 맛보는 주인공이 되어졌다. 그걸 믿는 거예요. 그 믿음 가운데 붙어 있을 때 우리가 이 축복을 맛보는 거예요. 그리고요, 성령님은 어떻습니까? 성령 하나님은요, 지금 어디 계세요? 내 안에 들어와 계시잖아요. 좋은 집도 많을 텐데 저와 여러분을 집을 삼으셔서 거주하시기로 작정하시고 들어와 계셔서 우리와 교통하시면서 우리를 도와주고 보혜사 성령님으로 우리를 상담해주고 우리를 인도해주고 힘이 되어주고 상담해주고 이 모든 일들을 성령님이 지금 내 안에서 함께한다고 하는 이 믿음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 붙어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을 갖기 전에는 우리는 다 죄의 종이었어요. 그죠? 죄 가운데 빠져서 죄의 종으로 있었겠죠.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만나고 인하여서 더 이상 종이 아니야. 신분이 상승해서 아들의 신분으로, 하나님의 딸의 신분으로 우리의 신분이 올라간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것이요, 세상은 다 신분 상승하려고 하잖아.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 믿음으로 붙어 있으면 자동적으로 신분이 상승되어지는. 세상에서요, 돈 많은 집에 또는 명예와 권력 있는 집에 이렇게 시집 가려고 해도 그런 말이 있죠. 옛날에 열쇠를 몇 개씩 갖고 오라고 막, 그죠? 뭐 아파트 열쇠, 자동차 열쇠, 막 돈 갖고 오라고 하잖아요. 학생들은 잘 모르겠지만 세상이 그래요. 이걸 가지고 가야지 신분이 상승되어지거든. 하지만 필요 없어. 하나님께 믿음으로 붙어 있으면 주의 종에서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으로 우리가 상승되어 그 축복을 누리는 주인공이 되어지는 걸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신분이 상승되어지면 사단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무지무지무지무지 싫어해서요, 우리를 유혹해서 다시금 그 믿음 가운데 떨어지게 만드시는 거예요. 떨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 믿음에서부터 우리를 떨어지게 하려면 뭘 심어줄까 사단이요?
의심과 두려움의 마음을 갖다가 줘요. 의심하기 시작하면요, 불평하기 시작해요. 우리 입술에서. 불평하다 보면요, 어떻게 됩니까? 내 안에서 믿음이 사라져버려서 불신앙으로 빠져버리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애굽에서 나와서 하나님의 엄청난 기적을 경험하지 않아요? 애굽의 10가지의 엄청난 재앙 가운데 하나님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걸 경험했습니다. 그들이요, 홍해를 갈르시는 하나님의 엄청난 기적을 경험했어요. 배고프다고 말하니까 하늘에서 매일 만나를 갖다 주셨어요. 이 만나만 먹다 보니까 이빨에 끼는 게 없어요. 아우, 이빨 좀 끼고 싶다고 고기 달라고 하니까요, 메추라기를 정기적으로 갖다 주셔서 고기를 또 먹게 하셨어요. 사막이잖아요. 밤에는 춥습니다. 추우니까요, 온도를 데펴주기 위해서요, 불기둥으로요, 온도를요, 난방을 아주 잘해주셨어요. 사막에요, 낮에는요 40도 50도 엄청나게 뜨겁습니다. 막 너무 뜨거우니까요, 구름기둥으로요 딱 해갖고요, 딱 그늘로 해서 밤이나 낮이나 한 25도 정도 쫙 맞춰갖고 전혀 어렵지 않도록 그 모든 기적과 은혜와 능력을 주셨어요. 목말를 때는 반석을 쳐서 물을 주었고요. 쓴물이 있을 때는 십자가 나무를 던져서 단물로 만들어 주었고요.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그 광야에서 10번이나 엄청난 하나님의 불평을 합니다. 불평하니까 어떻게 돼요? 믿음이 사라지고 불신앙 가운데 빠지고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만이 믿음을 지키고 고백하고 믿음으로 달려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고, 나머지의 모든 대략 60만 명인데 장정만 남녀노소 다 포함하면 약 200만 명의 수많은 사람이 40년 동안 광야를 돌면서 광야에서 다 죽어버렸어요. 그 사람들은. 왜? 믿음 가운데 다 달려가지 않고 불신앙에 빠졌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요, 어떻게 하기 원하십니까? 이 믿음을 지키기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있는 하나님을 만났던 그 믿음, 하나님을 경험했던 그 믿음, 하나님 여러분 가운데 말씀해 주셨던 그 말씀에 대한 믿음, 이 믿음의 말씀, 믿음으로 붙들고 가지 않으면 우리의 모든 것들이 떨어져 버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믿음을 우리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식어져 버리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이 없어져요. 기대가 안 돼요, 하나님은. 기대가 안 되면 형식적인 신앙생활로 굳어져 버리고요. 그 다음에 우리 가운데요, 하나님의 사랑에서부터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기대가 안 되는데 하나님에 대한 만남과 경험이 없는데 교회 나오는 것도 별 의미가 없어져 버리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게 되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삶에 아무런 축복을 맛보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께 붙어 있는 자가, 믿음으로 붙어 있는 그 사람이 바로 축복의 주인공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 믿음으로 붙어 있는 그 사람이 승리와 성공의 주인공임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으로 말미암아 사는지 아세요? 성경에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직 의인은 여기서 얘기하는 의인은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구원받은 사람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눈에 보이는 것으로 살지 않습니다. 내 환경대로 살지 않습니다. 내 앞에 있는 문제들로 인해 살지 않습니다. 오감을 통해 살지 않습니다. 내 지식으로 살지 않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거예요. 누구에 대한 믿음이요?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믿음. 성경의 말씀에 근거한 믿음으로 살아갈 때 그 믿음이 우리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 역사 가운데 수많은 사건들이 있지만, 또는 우리 주변에도 수많은 사건들이 있지만요, 똑같은 어려움을 당해도요, 그 어려움 가운데 죽겠다 죽겠다고 하면서 죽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어려움 중에서도요, 믿음을 붙들고 살 소망 갖고 나와서 끝까지 사는 사람들을 우리가 얼마나 많이 봅니까? 여러분, 이것처럼 우리 안에 내가 무엇을 붙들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오직 의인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을 경험한 의인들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살아야 됩니까? 무엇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러므로 여러분이요, 날마다 믿음을 꿈꾸고 믿음을 그리고 믿음에 대해서 말하고 믿음에 대해서 생각하고 믿음에 대해서 여러분이 함께 나눌 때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제가 요즘 조용기 목사님 책을 많이 읽는데요, 조용기 목사님께서 외국어에 능통하시더라고요. 영어는 원래 잘하셨고, 그 다음에 일본어도 노력해갖고 하셨고요, 독일어하고 불어는 뭐 회화 정도 잘하시고요. 근데 조용기 목사님이 언어하는 방법을 그가 써놓은 걸 봤는데, 자기가 영어를 공부할 때요, 영어를 계속 공부해갖고 그 다음에 영어로 계속 자기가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말할 때도 영어로 말했다. 그리고 하도 영어에 대한 생각이 꽂혀 있으니까 잠잘 때 꿈에서 영어로 말하고 있더래. 그랬더니만 영어에 능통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법을 일본어에도 동일하게 적용했대요. 일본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래서 일본어를 공부하고 일본어로 말하고 일본어에 대한 생각을 가득 채우고, 그리고 일본어로 자기 자신에게 말할 때도 얘기하고, 그러니까 꿈속에서도 일본어로 말하기 시작하니까 일본어가 자연스럽게 설교할 수 있도록 되어졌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붙어있는 것도 동일한 거다. 그래서 조용기 목사님은 매 순간순간 방언으로 기도한대. 계속 방언으로 기도하고, 그리고 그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성령님을 인식하고 계속 생각하고, 그리고 자기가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고 성령님 안에 있음을, 믿음 안에 거하고 있음을 계속 고백하고, 그리고 그 안에서 주시는 생각, 창의적인 생각을 꿈꾸고, 그리고 그것을 기도하면서 내 것으로 취하고, 믿어지면 그건 이루어진 것으로 말하고, 그리고 이 삶을 바꿔나가는 그 기적의 역사들을 이루셨더라고요.
여러분, 조용기 목사님 하면 여의도 순복음교회죠. 그죠? 책을 읽으니까 제가 놀랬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서대문에서 여의도로 갈 때 하나님이 10,000명이 들어가는 성전을 지으라고 해서 결정했대, 짓기로. 근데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지으려고 하면 그 시대에 20억 정도가 들었대. 20억. 그 시대. 근데 여러분, 그 교회가 얼마를 가지고 20억 공사를 시작한 줄 아세요? 예, 그 교회에 200만 원이 있었대. 200만 원. 200만 원 가지고 20억 공사를 시작했어요. 미친 거죠. 여러분, 200만 원 있는데 지금 20억짜리 건물을 사라고 해서 사면은 그게 되겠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믿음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길을 걸었을 때 그 모든 일을 완수하게 만드셨고요. 근데 하나님은 또 더 재미나게요. 그렇게 힘들어 죽겠는데 여러분도 잘 아시는 오산리 금식기도원 있잖아요. 그것도 성전을 건축하는 그 타이밍에 하나님이 또 같이 지으라고 또 감동을 주셔서 어차피 엄청난 빚을 지는데 이 빚에다가 저 빚을 플러스 해봤자 어차피 못 갚을 거 하나님이 하라고 하니까 같이 했다고. 우스갯소리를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이것은요, 믿음으로 하지 않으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하지 않으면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지어질 수 없었고요. 지금 오산리 금식기도원도 지어질 수 없었고요. 지금의 조용기 목사님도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조용기 목사님만 특별해서가 아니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붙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현실이 우리를 의심에 들게 만들고 두려움 가운데 빠지게 만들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그분은 우리 가운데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이 우리의 삶을 여시고 우리의 삶의 축복과 승리로 이끌어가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2014년도는 바로 여러분이 하나님께 붙어있고 리더에게 붙어있어서 믿음의 용장들 되어지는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승리와 축복을 누리는 비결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믿음으로 붙어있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뭐가 있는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27절이에요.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여러분, 하나님께 붙어있고 믿음으로 붙어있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이요. 첫 번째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옷을 주세요. 어떤 옷을 주신다고요? 어떤 옷을 줘요? 그리스도의 옷을 그리스도로 옷 입는 자가 되도록 만드시는 것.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모두가 다 옷 입기를 원했었던, 뭐죠? 노스페이스. 노스페이스 안에도 계급이 있지만 아무튼 노스페이스를 입으면 당당하게 나갈 수가 있었어요. 안 사준다고 부모님께 떼쓰고. 근데 요즘은 계급이 또 하나 올라갔어.
구스가 오리털 100만 원이 넘습니다. 이걸 입으려고만 혈안이 됐어요. 메이커 옷이 자신의 자존감을 나타내는 양, 이 옷만 입으면 나는 행복할 것처럼. 아니요. 여러분, 노스페이스나 구스 입은 사람 행복할까요? 안 행복해요. 그거 외상으로 사갖고 갚으려고 얼마나 힘든가 몰라요. 안 행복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무리 좋은 메이커 옷을 입었다 할지라도요, 예수님으로 옷 입은 사람, 예수님으로 옷 입은 사람은요, 그가 예수님을 말미암아서 행복과 축복과 승리의 주인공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누구로 오시느냐, 누구이시냐, 예수 그리스도의 옷은요, 우리 가운데 의로움의 옷이 되어주세요. 의로움의 옷. 여러분, 어떠한 과거의 죄악과 상처와 아픔과 고통과 눈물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믿고 그분께 붙어 있을 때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의로움의 옷을 입혀주세요. 의로움의 옷을 통해서 우리의 과거의 모든 죄가 끊어지고 모든 상처와 아픔과 과거의 모든 것들을 나는 더 이상 기억하지도 않는다. 잃어버렸다. 여러분, 탕자가 아버지의 유산을 다 빼앗아 갖고 나가서 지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근데요, 돈이 떨어지니까 친구가 다 떨어지고요, 먹을 게 없으니까 돼지 취업예매 치면서요, 돼지랑 호용호지하고서 같이 놀았잖아요. 그러다가 돼지 밥 뺏어 먹다가 돼지가 내 거 뺏어 먹는다고 싸우고요, 둘이 뒹굴다가 내 인생 왜 이렇게 전락됐을까? 우리 아버지 집에 가면 우리 아버지에게는 노예들도 종들도 잘 먹고 잘 사는데 내가 아버지에게 종이 돼야겠다. 아버지의 집에 갔습니다. 몸은 지금 옷은 거지 옷을 입었어요. 냄새납니다. 돼지하고 뒹굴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가 그 모습을 보자마자 집에서 아마 맨발로 뛰어나와서요, 그 아들을 껴안습니다. 냄새난 아들을 껴안아요. 상처의 냄새, 죄악의 냄새, 세상의 찌꺼기의 냄새, 오물의 냄새가 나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껴안습니다. 그리고요, 입에 뽀뽀를 맞추고요, 죽었던 내 아들이 살아왔다라고, 그리고요, 목욕시켜주고요, 필요한 옷과 신발과 가락지와 그리고 잔치를 벌여주면서 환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혀주어서 의로움의 아들과 딸이 되게 만드시는 줄 믿습니다. 그 예수님은 또 우리 가운데요, 의롭게 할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함이, 구원을 선물로 주세요. 예수로 옷 입은 사람은요, 그 누구나 구원을 경험합니다. 하나님은요, 사랑에 눈 멀으셨어요. 여러분, 육신의 부모도 사랑에 눈 멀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다 손가락질해도요, 내 자녀는 다 이뻐요.
왜? 사랑에 눈 멀어서. 하나님의 사랑에 눈 멀으셔서요, 누구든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 예수님의 피를 갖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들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피의 안경을 쓰셔서 피를 갖고 오는 사람들마다 내 아들이 왔다고, 예수님으로 왔다고 하나님은 우리를 맞이해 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예수님은 예수의 옷을 입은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경험하고, 예수의 옷을 입은 사람은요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맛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지혜가 없습니까? 예수님으로 옷 입은 사람은 하나님의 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그대로 주어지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지혜이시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요 능력이 되어주시고 예수님은 거룩함이 되어주셔서 이 땅에 살아가는데 모든 필요한 것들을 예수의 옷을 입음으로 우리가 누리게 만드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붙어 있어서 하나님을 통하여 그리스도로 옷 입는, 거기다가 구스까지 좀 더 좋겠지만 안 주더라도 예수님의 옷으로 만족하고 예수님의 옷 입음으로 승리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 믿음으로 붙어 있는 자들에게 주는 축복이 뭐냐면 28절 보세요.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다. 하나됨의 축복을 주십니다. 하나님께 붙어 있는 자는, 이 세상은요 불평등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도요 빈부격차가 갈수록 심해지고 살기 어려워진다고 계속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잘 사는 사람 부자들의 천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못 사는 서민들은 힘들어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안에서는요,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주인이나 종이나 남자나 여자나 하나님의 선택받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 되도록 하나님이 만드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에 어떤 상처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에, 여러분의 가정에 가진 게 없어서, 돈이 없어서, 부모로부터 물려받을 게 없어서 마음에 상처가 있고 열등감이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그 모든 것에서부터 우리를 똑같은 평등, 공평을 누리는 하나됨 가운데 우리를 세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그게 하나님께 붙어있는 자가 누리는 축복인 거야. 세상은 차별과 불평등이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의 친구들 또는 학교에 가도 이 차별과 불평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안에서는 차별과 불평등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로, 하나됨으로, 그리고 인정해 주시고 공평해 주십니다. 우리 모두를 예수님을 머리로 한 예수님의 몸의 지체의 일부로서 우리를 받아주시는 거예요. 교회는 예수님을 머리로 한 한 몸이잖아요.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몸의 일부가 되어졌어요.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의 몸의 일부로 인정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누구라고요? 예수님의 몸의 한 지체입니다. 하나님이 그걸 인정해 주고 있어요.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의 몸의 일부, 또 다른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 붙어있는 자가 누리게 되어지고 맛보게 되어지는 축복인 것입니다. 그러면 한 사람도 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으로부터 떠나서 이 축복에서부터 떨어져서 불행과 그리고 불평과 그리고 불행을 경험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요, 붙어있는 자에게 주시는 세 번째 축복은 29절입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세 번째 축복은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로, 하나님의 재산 상속자로 저와 여러분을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것을 상속받는 자로, 저희 아버지가, 부모님이 저에게 상속해 준 게 거의 없습니다. 인간적으로는 불만이 조금 있을까 말까 한데 불만 같지 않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저에게 유산으로 물려주시기 때문에. 아까 사모님께서 광고 때 콜롬비아 보고타 가는 거 말씀드렸었죠. 콜롬비아가 어디 있는지 아세요? 남미에 있습니다. 직항 비행기가 없어서 미국에 갔다가 내려가야 돼요. 비행기 타는 시간만 18시간, 경유 시간 포함하면 23시간을 타고 가야 돼요. 엄청나게 멉니다. 갔다 오려면 400만 원 정도 돈이 들어요. 저 돈이 없거든요. 당연히 안 가려고 생각하고 안 간다고 마음을 먹었어요. 근데 G12 같이 하고 있는 우리 목사님들, 우리 전국에 있는 목사님들, 근데 그 목사님들이 저를 좋게 봐주세요. 이름이 좋아서 그런지 아무튼 좋게 봐주셔요. 그래서 그분들은 다 가시는데, 아, 나는 못 간다고, 돈이 없어서 기도해보라고. 기도해도 뾰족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냥 목사님 잘 다녀오시라고 그랬는데 한 목사님이 그래도 기도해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알겠다고, 기도하겠다고. 마음속에 하나님 나도 가고 싶어요 하는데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진짜 가고 싶어서. 왜냐면 우리 교회 가는 G12 비전의 그 처음 생긴 곳이 거기거든요. 그래서 가서 현장을 보고 더 큰 꿈을 꾸고 하나님 쓰임받고 싶어서 막 눈물이 나는 마음이 있더라고요. 근데 며칠 뒤에 전화가 왔어요. 그 목사님이. 그래서 목사님들 몇 분이 우리들만 가서 되겠냐, 임재수 목사를 데리고 가야 되지 않겠냐. 본인들이 합의하셔갖고 본인들이 돈을 다 17일만 모아서 100만 원, 50만 원, 100만 원 모아서 제가 갈 비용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가게 됐습니다. 예, 여러분 이름대로 됐죠. 재수 있죠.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 제가 잘나서가 아니에요. 제가 무언가를 많이 갖고 있어서가 아니라 오늘 하나님이 붙어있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 하나님께 붙어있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유업을 잇는 자가 되도록 만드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자가 되도록 만드시는 거예요. 저는 돈이 없지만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돈이 많이 갖고 계세요. 아멘. 그래서 그 돈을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축복을 주시고요, 하나님의 그 일들 가운데 이 땅에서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 그 일로 말미암아 누려나가게 만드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붙어 있을 때 이 땅에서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누리도록 하나님이 유업으로 약속대로 채우시는 줄 믿습니다. 이 약속은요, 아브라함에게 주었던 약속이에요. 창세기 12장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땅을 주겠다, 자손을 주겠다, 너를 복이 되게 만들겠다. 이거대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 땅에서 땅이 무엇입니까? 재물이겠죠. 자손은 무엇입니까? 복 자체이죠. 복이 된다고 하는 건 영향력입니다. 영향력. 그래서 우리에게 영적인 자유함을 주실 뿐만이 아니라 이 땅에 필요한 재정적인 부유함을 주시고 육체적인 치료함을 주셔서 이 땅에서 그걸 누릴 수 있는 모든 하나님의 유산을 약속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붙어있고 하나님의 믿음으로 구하고 나아갈 때 그것들을 누려나가는 주인공들 우리 모두가 되어질 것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창조될 때 작년 표어 말씀, 성경 구절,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셨고요, 정복하고 다스림의 영을 주셨습니다. 그 약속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고 이젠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께 붙어있을 때 그 유산을 누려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선물을 주시고 저에게 이걸 누리게 하셨다고 하는 건 한믿음교회 속한 모든 성도님들에게 같이 누려서 그 축복과 유산이 흘러가고, 그리고 하나님을 통하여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손으로, 자녀로, 하나님의 몸의 일부로 인정받고, 그리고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서 그 안에 승리를 누리는 2014년 그 주인공이 우리 모두가 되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부탁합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께 붙어 있으십시오. 결코 떨어지지 마십시오. 믿음으로 리더에게 붙어 있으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에게 2014년도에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과 승리의 주인공이 되는 비결이고, 그 일을 통하여서 함께 2014년 마감할 때 같이 웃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